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타리더십 그룹 한국 대표원장 양지원입니다. 예, 진정한 성공을 추구하는 우리 메타카네기 회원들을 위한 인생의 핵심적인 지혜 팁들을 올려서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우리 메타카네기 유튜브 방송인데요. 우리 교육을 참 듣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좋다. 그런데 내가 개인적으로 좀 실천하고 실행하고 적용하기 위해서 좀 영상 강의나 자료 같은 게 없습니까? 이렇게 문의를 주신 분이 꽤 계셔서 이렇게 자료를 올리게 됐는데요. 우리 메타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멘토 한 분이 계십니다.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. 이분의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지혜 중에서 특별하게 우리한테 기억해야 될 포인트는 인생의 많은 것들을 계획하지 말고 한 주에 하나씩 집중해서 해보라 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한 주 단위로 끊어가기 위해서요, 매주 이렇게 인생에 대한 팁들에 대한 자료를 하나씩 올리고 그걸 여러분께서 실천해 보신 다음에 저희에게 그 결과를 피드백해서 알려주시면요, 상도 드리고요. 그리고 그 중요한 아주 좋은 상도 많아요. 드릴 거고요. 또 그런 아이디어, 지혜도 공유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로요, 우리 인생에 대해서 꼭 살펴봐야 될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. 속도보다는 방향이다. 그렇죠? 방향을 알고 있으려면은 무엇이 성공인가에 대한 정의가 필요한데요. 성공에 대한 정의를 딱 한 페이지의 그림으로 정리할 수 있는 그림이 우리 메타리더십에서 말하는 성공이란 이라는 이 네 가지 그림 영역입니다. 첫 번째 그림은 바로 일입니다. 일에서 내가 어떻게 성공을 거둘 것인가를 생각할 거고, 일에서 거둘 성공 아시겠죠? 두 번째, 일만 성공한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. 가정도 성공 영역이 중요하더라. 그렇죠? 가정이란 물론 이제 사랑하는 사람도 있겠고요. 또 자녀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하나 더 사회적 영역이 있습니다. 친구, 인적 네트워크, 그것도 있어요. 바로 지역사회나 또는 이런 하나의 커뮤니티를 위한 어떤 그 봉사활동, 이런 것도 사회적 영역에 해당이 되어집니다. 자, 이 세 가지 영역이 성공해서 우리 삶을 살아가면 늘 신경 쓰고 고민한 영역이지만 결정적으로는요, 자기 자신이라는 영역이 아주 중요합니다. 자기 자신이라 그러면 첫 번째 건강, 그 다음에 영적인 열정 같은 영적인 에너지, 그 다음에 삶의 즐거움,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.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봤는데요. 빨리 답을 해보십니다. 점수 매겨봅시다. 100점 만점에 이런 내가 지금 시점에 생각해보기엔 한 몇 점 정도 될 것 같다. 70점? 뭐 65점? 90점? 뭐 다양하겠죠. 가정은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. 가정 가지고 싶어. 예, <laughs> 결혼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 빨리 만드셔야겠죠. 사회적 영역은요? 아, 요거 점수 낮을 것 같은데. 마지막입니다. 자기 자신은 현재 내가 볼 때 몇 점인가 한번 적어봤어요. 자, 점수 적어보셨나요? 여기 제일 높은 점수 나온 영역은요, 그간 내가 가장 많이 생각하고 노력하신 분야일 겁니다. 가장 낮은 점수 영역 어떤 거 나오셨어요? 아마 사회, 자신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이렇게 점수를 매겨보니까 알 수 있는 게 있죠. 나는 균형이 잘 맞나? 이게 주관적 점수니까 균형이 중요해요. 너무 한쪽이 낮으면 결국 이게 다른 쪽 영향을 미칩니다. 제일 낮지 않아의 점수가 어디겠습니까? 자신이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을 나눠봤는데 하나 더 하실 일이 있어요. 뭐냐면요, 내가 일에 관한 점수를 높이려면 당장 뭘 해야 하지? 지금 당장 하실 일 하나를 찾아보는 겁니다. 언젠가 시간이 많이 걸릴 일 말고요. 지금 요 점수 높이기 위해서 당장 내가 해야 될 일이 뭐지? 하는 거 적어보는 거죠. 두 번째, 가족과 내가 해야 될 일이 뭐지? 아, 내가 가족들과 대화를 해야겠어. 식사를 해야지. 소통해야지. 좋아요. 사회를 위해서 내가 할 일, 내 자신을 위해서 할 일, 뭐 건강이든 아니면 뭐 공부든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을 살펴보고 해야 될 일을 정확하게 정의 내리는 것. 이게 중요한 성공의 팁 중에 한 가지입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의 팁을 알아가자면 요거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내가 뭐 살 것인가에 관해서 정확하게 기술해보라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살펴볼 게 있습니다. 바로 클레멘스톤이 했던 말입니다. 인생 성공을 위해서 꼭 해야 될 마지막 한마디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물었을 때 클레멘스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세 단어. Do it now. 당장 하라 이거죠. 이렇게 우리는 각 영역별로 무엇을 내가 해야 할 것인가를 찾아보고 적어보십시다. 그래서 중요한 일은 언젠가 할 게 아니라 조금씩 하셔야 돼요. 급한 일 먼저 하시는 게 맞죠. 중요한 일 하시고요. 해야 될 일을 구체적으로 설정하셨다면 어떻게 하라고요? 당장 하십시오. 자, 한 주간 실천하시고 좋은 피드백 부탁드리겠고요. 구독 눌러주시는 거하고 좋으셨어요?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주에도 멋진 팁 기대하십시오. 다음 주에 더 좋은 팁을 가지고 찾아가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